오늘의 맛집은 문정역과 장지역 사이에 위치한 장지골 양곱창 전문집입니다. 공유 오빠가 반겨주네요. 오빠야, 나 또 왔어. <laughs> 메뉴부터 보여드리면 소곱창 전문이고요. 구이랑 전골이랑 고민하다가 전 구십삼 년생이라 구이를 골랐어요. 밑반찬인데요. 생간이랑 천엽이 나오는데 이거면 소주 각이죠. 추가하면 만원 추가. 그 다음은 이 집의 킥, 대파김치인데요. 그냥 먹는 것보다 구워 먹어야 진짜 맛있어요. 찍어 먹는 소스도 특이한데요. 양파랑 청양고추 조합이 아주 쏜과 케인처럼 찰떡이에요. 끝난 줄 알았는데 곱창이라 자칫하면 느끼할 수 있는데 겉절이가 새콤달콤해서 자꾸 손이 가네요. 메인 요리가 나오셨습니다. 염통이랑 곱창이랑 막창이 아주 푸짐하고요. 다 구워주셔서 아주 좋아요. 장지골 양곱창의 킥은 어, 대파김치인데요. 이렇게 곱창과 구운 대파를 같이 먹어야 좋아요. 전 곱이 가득 들어간 곱창을 정말로
좋아해요? <laughs>
양김머리 일 인분, 곱창 일 인분, 총 이 인분인데도 양이 꽤 많아요. 이 시국에 이 인끼리 먹기 딱 사 단계 격상 전에 다녀왔으니까 여러분은 나중에 꼭 가보세요. 술 먹다 보니 국물이 좀 땡겨서 내장탕 하나 시켰는데요. 구이 먹고 또 전골까지 먹기는 좀 그래서 내장탕 시켰어요. 내장탕은 아주 저렴해요. 만 원밖에 안 해요. 양이 근데 너무 푸짐해서 사장님이 걱정될 정도예요. 짜증날 땐 짜장면, 우울할 땐 울면, 복잡할 땐 볶음밥? 오늘은 복잡해서 볶음밥까지 먹고 왔습니다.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.